즐거운 다육생활 질다생입니다. 걸이대 다육이 보고 계시는데요. 광주가 엄청난 양의 비가 왔고 그 비가 내린 곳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올해는 더더욱 걸이대 다육이들이 좀 더 힘든 것 같아요. 그 폭염과 폭우가 일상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아이들 케어를 조금 못, 못 해준 바람에 아이들이 지금 정말 너무 거칠게 자라고 있는, 네, 어, 요것들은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는 상태인데, 오늘은 이제 그 지금 마침 비가 멈췄거든요. 근데 비가 계속 온다고 했는데 오늘은 다행히 비도 안 오고 또 오후에 또 날씨가 더워진다고 그런 예보가 있어서 마침 이 틈을 타서 걸이대 아이들 어떤 상태인지 정리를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. 앞에서 보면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요 뒤쪽으로 가면 또 어떤 상황인지, 그리고 어, 줄기나 이렇게 뿌리나 이런 데서 물음이 있는지 없는지, 예, 육안으로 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, 아, 여름에는 이런 관리 외에는 특별히 해줄 게 없고, 그리고 아이들 상태를 보면서 그나마 이 시기에 잘 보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안타까운 녀석도 눈에 보이지만 정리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화면으로 보면은 별로 이상이 없어 보이죠. 그런데 이 게으름이 보이는 거예요, 여기. <laughs> 이거는 이제 계속 하엽이 있는 상태에서 비를 계속 맞고 또 정리를 안 해주다 보니까 하엽들이 가득 쌓여가지고 지금 많이 말리기도 하면서 이 하엽들을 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, 어, 안 떼어졌던 하엽들까지 전부 젖어 있어서 지금 마치 썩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다 떼고 나니까 깔끔해지고 건강해 보여서 다행입니다. 아, 카시오 적금 이렇게 목대로 키울 애가 아닌데 엄청 커져가지고 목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번에 그 정리할 때 가장 요 주의 다육이 오닉스 철화일 것 같은데요. 앞에서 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뒤에서 보니까 이렇게 많이 타지고 하엽이 지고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져 있더라고요. 철화는 여름을 견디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 잎장들을 다 떼봐야 이 철화 판이 어떻게 잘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, 정말 다행히, 어, 요 타진 부분들만 제거하고 뒤에 아이들만 조금 하-, 하엽들만 제거했더니 그나마 조금 건강한 모습으로 있어서, 어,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
여러 다육이들을 챙기다 보니까 정말로 다행인 게 이렇게 그 뿌리는 많이 젖어 있지만 그래도 건강한 모습으로 조금 더위에 지쳐서 많이 타지고 또 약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엽을 떼고 난 다음의 모습이 어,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특히 이런 나나 후쿠미니 같은 경우도 정말 의외였습니다. 너무 다행이고요. 그리고 장대비에 쏠려진 흙들을 채워주는 아이들도 있었고 얘들도 복토도 다 해주었고요. 제일 상태가 안 좋은 건 블랙이들인데 가운데가 찜쪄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삶아진 듯한 얼굴이 있어서 하엽들을 정리한 다음에 사실 얼굴을 적심을 했습니다. 너무나 삶아져 가지고 구제가 안 돼서 차라리 적심을 해서 새 자구를 받는 방법을 선택했네요. 바닥에 하엽들이 점점 쌓여가는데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, 창 다육이가 생각보다 좀 건강해서 그나마 좀 힘들었지만 위로를 삼았습니다. 정리하다 보니까 또 해가 뜨는데 사실 비가 예보가 돼 있다가 비가 어디로 사라졌나 봐요. 근데 이번에는 더 태우지 않으려고 뚜껑도 덮고 그리고 차광막을 하나 더 해줬습니다. 한쪽에 지저분하고 흙이 많이 묻은 비닐은 걷어내고 새 비닐로 단장을 했고요. 아유, 그래도 정리를 하고 나니까 좀 더 깨끗해지고 어, 건강해진 것 같아서 정말 <laughs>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찌됐든지 여름을 잘 보내고 가을에 또 예쁜 얼굴을 보여줄 건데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더운 여름 시원한 곳에 계시고 안전한 곳에 계시고 잘 이겨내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